안녕하십니까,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. 오늘은 여름에 꼭 더위에 먹는 음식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제 저도 젠다마라고 젠다마 카페 한국요리연구가가 하는 아주 고급스러운 그 간포 한약으로 만든 삼계탕이 있어서 먹고 왔습니다만은, 여름에 보양식이 있습니다. 여름에 보양식. 그 중에서 최고 많이 먹는 게, 여러분들이 최고 즐겨서 먹는 게 삼계탕 있죠. 삼계탕. 삼계탕이 최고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뭡니까? 치맥, 뭐 치킨하고 맥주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죠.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진짜로 음식 중에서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는, 여름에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건 삼계탕도 물론 좋죠. 삼계탕도 좋지만 삼계탕이 안 맞는 사람들은 오리를 드세요. 오리. 약손오리라고 해갖고 청주에 가면 약손오리가 있더라고. 그래서 거기서 먹으면 한번 먹으면 또 기억나서 꼭 먹게끔 돼 있어요. 근데 많은 음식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게 좋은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오리도 굉장히 좋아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약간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복 이거 굉장히 좋아요. 전복이라는 건 일본말로 아와비라고 그러죠. 전복이 고급 요리가 한데 전복탕 같은 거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하나는 뭡니까? 낙지. 산낙지 같은 것도 먹기도 하지만 여름이니까 식중독 같은 것도 있고 한데 산낙지라든가 낙지탕, 연포탕 이런 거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이런 것도 이제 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? 북어로 하는 꼬다리찜 같은 것도 많이 좋아하고 아구찜 매콤하게 면역력에도 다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. 한방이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한방오리 같은 게 최고 명품이 되겠죠. 그 다음에 한방 삼계탕, 그 다음에 연포탕, 그 다음에 전복탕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냉동이라든가 이런 것도 예를 들어 갖고 낙지나 냉동 낙지, 그 다음에 냉동 전복 같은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돈이 없으면 집에서 주문해 갖고 집에서 사갖고 끓여서 맛있게 끓여 잡수면 돼요. 모든 요리의 기본은 뭡니까? 정성이고 손맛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꼭 들어가는 게 면역력이 좋다고 해서 뭐가 들어갑니까? 마늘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 대추 같은 것도 들어가고 밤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한약재가 들어가요. 이렇게 해서 맛있게 여러분들 여름을 잘 나시길 바랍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다 음식을 가리지 않고 먹어요. 물론 소고기도 먹고 돼지고기도 먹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최고 좋은 게 뭡니까? 오리가 좋아요. 약손오리, 오리탕, 그 다음에 삼계탕도 물론 좋다고 볼 수가 있죠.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오리를 좋아합니다. 약손오리 같은 거 오리도 좋아하고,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게 뭡니까? 낙지, 연포탕 같은 거 좋아해요.
그러니까 낙지라든가 전복탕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기 기호식품에 맞춰 갖고 맛있게 드시는 것도 좋아요. 그 대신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적당한 양을 먹고 여러분들 코로나도 이거 바이러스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고 하시죠. 그래서 면역력에 가장 좋은 걸 드세요. 그래서 어차피 오리 드시는데 뭐 치킨 같은 것보다는 오리를 드실 때 뭔가 해갖고 드시는 거죠. 한약재 좀 집어넣어 갖고 뭐 약손 오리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가 좋습니까? 약손 삼계탕 같은 거 한약재가 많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전복탕, 전복 좀 사서 넣고 끓이는 거. 그 다음에 낙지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가까이 있으면 산낙지도 사갖고 산낙지 좀 많이 넣고 해갖고 맛있는 요리를 해드리고 싶어요. 근데 지금은 어쨌든 간에 지금도 전화가 바라바라 오고 있습니다. 계속 <laughs> 오고 있네요. 여러분들 올 여름 보양식 드시고요. 건강하세요. 만약에 음식이 돈이 없다면 맛있게 드시고요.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제가 식대는 전화로 입금.